애기 오른쪽 손가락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상이고요.
네. 쓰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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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쓰리야, 진짜 고생 많이 했고, 진짜 오늘 여기 한 시 반부터 와서 지금 거의 한 열세 시간 동안 진통하고 했는데, 진짜 고생 많이 했고, 어, 소민이도 정말, 정말 정말 많이 고생했어. 옆에서 지켜봤는데 너무 나도 힘들다. 사랑해.
자연분만이라 이박 삼일 병원에 있다가 산후조리원으로 넘어왔습니다. 산후조리원 생활이 생각보다 바쁘더라고요.
뜨거워. 미역국과 아침을 맛있게 먹고 쓰리가 올라오면 쓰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수를 하려면 엄마도 맛있게 먹어야 하니까.
조리원 밥이 진짜 너무 잘 나와요. 여기에 간식까지 나옵니다.
눈 뜨고 먹네, 이제.
그러니까.
눈 감고 먹더니. 아이고, 맛있어.
참고로 저는 혼합수유를 하고 있고 다행히도 쓰리가 분유를 먹으면서도 직수도 잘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여덟 번에서 열두 번 직수를 하거나 유축을 하거나 해야 해요.
지금은 한 시 반이고 유축을 하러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 층에 있는 깔때기와 젖병을 가지러 가는 길. 엄마가 되는 길은 쉽지 않네요. 이렇게 가지고 가서 유축을 하고 다시 신생아실로 가져다 놓으면 됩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유축한 결과 양 자체는 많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우리 쓰리 한 모유 지금은 두 시 반이 거의 다 돼가고 좀 이따가 다섯 시 반에 또 일어나야 합니다. 유축 화이팅!
아까랑 똑같은 화면 같지만 두 번째, 일어나는 게 진짜 힘드네요.
해가 다섯 시 반 두 번째 유축을 하러 갑니다.
힘들지만 아가를 위해 힘내보는 저는 엄마겠죠?
아까보다 덜 나온 유축량.
제가 있는 조리원에는 하루에 두 번 모자동실 시간이 있어요. 물론 원할 때마다 아기를 볼 수 있습니다.
쓰리야. <laughs> 맛있게 먹었어? 어, 맛있게 먹었어. 아유, 오늘은 눈을 오래 뜨고 있네.
아기가 눈을 뜨고 있으면 말을 많이 걸려고 하고 있어요.
음. 어휴, 심각해. <laughs> 표정이 왜 이렇게 심각해? 아, 예뻐. 아, 너무 예뻐. 또 심각했다가 갑자기 예쁜 표정 지으면 어떡해. 쓰리야, 너 이름 불러볼게. 찬이야. 민찬이.
시현아, 민시현. 이거 아니야? 지후야, 민지후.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서빈아, 민서비, 서호야, 어? 민서호. 쓰리야, 엄마가 이름 다시 불러볼게. 알았지? 찬이야, 민찬이, 민찬이, 시현아, 민시현, 민시현, 지후야, 서빈아, 서호야, 민서호.
얼른 출생신고를 해야 주민번호가 나오고 주민번호가 나와야 병원을 편리하게 다닐 수 있어요.
에치, 에치.
그래서 이름을 빨리 정하고 출생신고를 해야 합니다. 조리원마다 교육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제가 있는 조리원에는 초점짝 만들기, 헤어밴드 만들기, 요가, 베이비 마사지, 모유수유 교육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꼭 다 들을 필요는 없고 원하는 것만 골라서 참여해도 되더라고요. 아마 대부분 조리원이 이런 시스템일 것 같습니다. 다 들으려면 잠잘 시간이 너무나 부족해요. 병원에서는 수유콜 받았을 때 아기 안는 것도 조심스러웠는데 조리원에서는 트림도
음,
아이고, 아이고.
시킬 줄 알게 되고 기저귀도 갈 줄 알게 되었어요.
음, 음, 어, 귀찮아.
속싸개도 쌀 줄 알게 되었고요. 물론 많이 부족하지만요. 이제 곧 조리원을 퇴소하는데 현실 육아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첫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